안녕하세요. 저는 풍박사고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스터 정의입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할 거는 일단 최근 지금 현재 녹음하는 시점으로 보자면 이제 장례 절차가 대통령 국민장으로 결정된 그런 고 노태우 대통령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리 이것에 대해서 어떤 고견이 있는지 우리 미스터 정의님으로부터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좀 논란이 있을 수 있겠지만, 사실 아마 오늘 내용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제 반발을 가질 수 있고 논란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개인적으로는 노태우 대통령에 대한 평가는 뭐냐면 진정한 영웅이다.
예.
진정한 영웅이다. 이 나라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헌신한 진정한 영웅이다. <clears throat> 예, 일단 노태우 대통령에 관해서는 이제 크게 두 가지 부분에서 봐야 될 게, 첫째는 12.12 쿠데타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 뭐지, 그 민정이양 이후에, 예?
예.
그러니까 6.29 선언 이후에 대통령을 하시잖아요. 그 대통령 직무상의 대통령으로서의 노태우 대통령을 이제 두 가지, 그러니까 쿠데타 주역으로서의 노태우, 그리고 대통령으로서 노태우, 이 두 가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오늘 그래서 어느 쪽이 날까요? 그 12.11 먼저 다룰까요? 대통령을 먼저 다룰까요?
일단은 대통령 공과 사 중에 일단 공부터 다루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저는 뭐 12.12에 대해서도 이제 부정적으로 보지 않는다는 걸 일단 밝혀주고, 일단은 그래서 대통령으로서 이제 노태우 대통령의 그 어떤 행동이나 어떤 그건 엄청난 업적을 가졌어요. 여러분 어떤 업적을 세웠냐? 대표적으로 최근에 누리호 발사가 사실상 성공했지 않습니까?
예.
이 누리호 발사 성공 이면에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공헌을 한 분이 노태우 대통령이에요.
예.
왜냐하면 우리나라 로켓 기술은 누구나 알다시피 러시아로부터 대다수의 기술을 받아들였는데, 이 러시아 외교 관계를 시작한 분이 노태우 대통령이에요.
예.
북방 외교 시작이라고.
예.
사실 지금 현재 러시아 외교만 하더라도 보면은 러시아하고 미국하고 동시에 외교가 좋은 유일한, 세계에서 유일한 나라가 외교 관계가 돈독한 유일한 나라가 이 한국이 대한민국 유일하답니다.
예.
다 이제 과거 이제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서방 세계랑 러시아가 척을 지게 됐고, 덩달아서 이제 미국에 의존하고 또 미국이랑 관계가 돈독한데 전부 다 러시아랑 다 척을 졌을 때 유일하게 이제 한국만 러시아가 계속 관계를 동시에 유지하면서, 사실 그렇게 따지면 중국, 러시아, 미국과 관계가 다 좋은 유일한 나라고 해도 과언 아니겠네요.
예.
<laughs> 예.
예.
근데 이것을 시작한 게 이제 바로 노태우 대통령이었고, 그 외에도 뭐 언론, 노동 문제, 뭐 통일 문제, 뭐 여러 번으로 이제 특히 뭐 제일 가장 큰 업적이라면은 민정이양, 뭐 이런, 심지어는 그 노태우 대통령 후계자로 이제 김영삼 대통령을 세우시잖아요.
음,
그러면서 민주주의를 탄탄하게 이제 다지나 민주주의 초석이 되기도 했고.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아, 이 나라를 바로 세운 진정한 영웅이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갑자기 생각난 건데, 왜 전에 한번 얘기했다시피 우리가 차세대 컴퓨터를 MSX로 할 것이냐, 아니면 IBM PC로 할 것이냐, 아마 정한 것도 그때가 아니었나요?
예. 예. 아마 그럴 겁니다. 예.
네. 저는 이제 IT 쪽이다 보니, 과학 쪽이고 IT 쪽이다 보니까, 그쪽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약간 이게 시기적으로 어떨지 헷갈리긴 한데 그때 88 올림픽이 제가 중학생이었고 중학교인가 고등학교 때 이제 IBM 컴퓨터를 이제 선정하게 됐으니까 시기적으로 비슷하죠.
음, 음, 음.
예.
예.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노태우 대통령을 사실 어떻게 보면 기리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그 풍박사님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 노태우 대통령에서?
뭐 저는 사실 별 개념이 없었어요. <laughs> 사실 저는 이제 뭐 그때 당시 이제 뭐 아다시피 중고등학교 때였기 때문에 별로 이제 개념이 사실 없었고요.
<laughs> 음, 음,
제 중학교 때는 사실은 MSX라든지 주로 그런 게 이제 주였고, 이제 실제로 이제 IBM PC로 제대로 넘어가기 시작한 거는 이제 고등학교, 이제 대학교 때죠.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때에 대해서 별로 그게 없는데, 사실 그 얘기를 좀 하나 해야겠어요.
예,
뭐냐면 물가가 사실은 그 차이가 좀 있습니다.
예, 어,
그래서 노태우 대통령 초기 때 물가가 싸다가 후발로 가면서 물가가 많이 올랐어요.
음,
그것 때문에 내가 맨날 그 노태우 개새끼 막 이랬는 걸로 기억하는데,
음, <laughs> 예,
처음 대학교 1학년 때까지만 해도 그 일주일에 5천 원이면 충분히 먹고 살고 뭐 다 했거든요.
음, 어,
근데 이 대학 4년 말쯤 되니까 4년 뒤에 보니까 주당 5천 원 갖고는 <laughs> 택도 없는 거예요.
예, 예,
그래가지고 원래는 이제 오징어를 이제 지하철로 오면서 이제 심심하니까 오징어를 사 먹었었는데 도저히 물가가 안 돼가지고 그 오징어가 문어 다리로 바뀐 겁니다.
음, 음,
<laughs> 예, 그런 생각이 사실 드네요.
안타깝네요. 역사야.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개인적으로 이제 노태우 대통령 그래서 이제 대통령 시절에 그 업적을 다시 한번 살펴본다면 제일 일단 첫째는 당연히 북방 외교입니다.
예.
오늘날에 이제 이 북방 외교가 우리나라 특히 그 항공 군사 기술의 혁명을 가져와요. 바로 노태우 대통령 시점에 바로 그게 생긴 거죠. 불곤사업.
불곰사업. 예.
그렇죠. 이게 당시 노태우 대통령이 소련하고 수교하겠어. 당시 소련이었어요.
예.
그 고르바초프하고 이제 막 이제 개혁 개방이 시작됐지 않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 수교를 서로 하려고 했는데 노태우 대통령이 이때 적극적으로 나서요. 그래서 이제 어떤 일화가 있었냐면 고르바초프를 만나서 수교를 맺고 싶다.
예. 예. 음.
예, 고르바초프에서 당시 어쨌든 지금 뭐 어느 정도 해봤겠지만 당시 뭐 아직은 그래도 소련이니까 고르바초프 대통령이 지금 그쪽에서 이제 강짜를 부려가지고 아이, 뭐다 천천히 하자 아니다.
음.
무조건 급하다 빨리 하고 싶다 그러니까 그러면 경호 없이 혼자 할 수 있겠냐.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대통령이 경호 없이 간다는 건 참 위험한 상황인데도 그렇게 하겠다고 용기 있게 하셨고 그래가지고 그 적극적으로 이제 타결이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차관도 빌려주게 되고 그걸로 불금 사업도 하게 되고.
음. 예. 이 불금 사업이라고 하는 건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우리가 차관을 3억 달러인가 30억 달러인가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예.
30억 달러입니다. 예.
30억 달러를 차관을 했는데 그걸 이제 갚을 능력이 안 된다고 하자 소련이 보유하고 있던 최첨단 무기들을 그 대신 받아옵니다. 그리고 이걸 역으로 분해를 해가지고 미국도 보고 놀래고 우리도 보고 놀래고.
예. 예. 심지어 근데 관련한 어떤 러시아 기술자도 보고 놀래고 <laughs> 이런 게 왜 여기 달려있어.
예,
<laughs> 심지어 처음 보는 장면도 있었다는 거예요.
예.
그 기술자 중에.
그래서 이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펠티어 소자 기술을 우리가 익히게 돼가지고 이제 그 덕분에 이제 그 펠티어 기반 기술이 엄청나게 발달했다고 합니다.
아, 사실 그것도 그렇고 뭐 별의별 예를 들어 핵방어 기능이 있었어요 당시에.
어, 네,
이 당시 이제 핵 전쟁을 상정해서 이제 완전 밀폐식이라든지 심지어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기능도 그리고 장갑 착용에는 스노클링 약간 낮은 수심이 낮은 한 4m 정도는 무슨 긴 관을 꽂아가 숨 쉬는 관을 꽂아가지고 딱
네, 음, 음, 네, 네, 음. 도하를 할 수 있는, 음,
그래서 도하를 할 수 있죠. 거의 잠수하다시피 그 기능도 있었고 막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이 관련해서 이 군사 기술이 엄청 발전다.
음,
이 K2 전차에 아주 모태가 된 전차가 당시 그 불금사로 됐던 T80 전차였다.
음, 음, 네,
지금도 뭐 그래서 이제 오히려 지금 주력 전차인 T90 전차는 T80에 비하면 다운그레이드형이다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음,
왜냐면 돈이 없어가지고 원래 T80 계열로 깔아야 되는데 돈이 없어서 약간 성능이 떨어진 T70의 개량형인 T90으로 깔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laughs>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어쩌면 당연히 북방.
음,
응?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노동 환경이 가장 그나마 개선됐던 게 노태우 대통령 때다.
음,
김영삼 대통령 말기에 이제 IMF가 있으면서 완전히 우리나라 노동 환경은 개판이 됐잖아요.
예,
그게 왜 그때 이후로 매년 3만 명 이상의 자살자가 나왔겠냐.
음,
먹고 살기 힘드니까 자살한 거야, 사람들이.
음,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IMF 때문이라고 뭐 변명도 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 노태우 대통령 당시 비약적으로 노동 환경이 많이 개선이 돼요.
예.
불합리했던 그런 게 많이 개선이 되고 그래가지고 두 번째는 당연히 노동 환경. 물론 이제 더 중요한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사실은 세 번째로 다 <laughs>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민정이양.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이 노태우 대통령이 당선을 저는 제가 이제 노태우 대통령을 진정한 영웅으로 꼽는 사실 진짜 이유는 이 노태우 대통령 당시 대통령 선거 과정을 보면 역시 드러났다.
예.
그 왜 노태우 대통령이 당선됐냐고요, 당시.
예. 6.29 선언 때문이죠.
예, 6.29 선언도 있지만 어쨌든 쟁쟁한 후보인 김영삼과 김대중이 있었는데 왜 그 둘을 제치고 노태우 대통령이 당선됐겠냐 이거예요.
예.
예? 노무현, 왜 김영삼과 김대중이 이제 단일 후보를 실패하고 표가 분산되면서, 어? 그 당연히 노태우 대통령이 이제 그 뭐냐 된 거 아니겠어요?
어부지리를 얻겠죠.
예, 어부지를 얻은 건데,
예.
뭐, 그게 이게 저는 이걸 이렇게 봐요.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발생했겠냐 이거예요. 물론 이제 생각하다서 뭐 특정 모 후보가 완전히 이 새끼 <laughs> 하여튼 막 개새끼 소새끼 하면서 욕을 하고 싶지만 어쨌든 이것도 있어요. 뭐가 있냐? 결국은 민주주의란 것은 그렇게 쉽게 다 되는 게 아니다. 민주주의는 어떤 과정이 있고 한 단계 한 단계 밟아 올라가는 그런 과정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걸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이 필요하다.
예.
일단 노태우 그러니까 그러니까 쉽게 해서 그런 준비나 그런 과정이 없어요. 얘는 주는 밥도 못 먹는다 이거 쉽게 말해서.
예.
법복엔 아니 그걸 왜 못하냐 하겠지만 실제 현실은 달라요. 왜 그걸 왜 못하냐? 왜 못하냐? 처음 해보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예.
수십 년 만에 처음 직선제를 하다 보니까 왜 그때 표가 갈리면 지역 감정이 휘둘린 거예요. 어리석은 국민들이. 국가를 이야기보다는 지역 노름에 휘둘린 거예요. 예? 쉽게 해서 반은 매국노였다고 저는 이렇게 봅니다. 대다수 국민들이. 예? 예? 그러니까 예? 후보 단일화 실패를 하지. 그래서 어떻게 보면 노태우 대통령 당선됐을 때 사람들이 이제 많이 이 나라가 다시 독재에 군부가 다시 집권하고, 왜냐면 박정희의 전철이 있거든요. 박정희도 민주화이양한다고 사기치잖아 이놈이. 그렇게 해서 민정이양하면 온갖 독재를 휘두르고 온갖 사람들을 막 권력을 휘둘러가지고 선거 막 부정선거 막 저지르고 그런데 이놈이 쓰레기죠 완전 박정희. 근데 이제 노태우 대통령이 사실 그렇게도 할 수 있었는데, 물론 그렇게도 할 수 있었는데 물론 그렇다고 해서 얼마나 오래 갔겠냐마는 그걸 포기하고 김영삼 대통령과 합당한 이후에 김영삼 대통령에게 막 그 후계자 자리를 넘겨주잖아요.
예.
그래서 대통령 하겠다든지 해가지고 이 과정이 없었다면 과연 지금 같은 성공적으로 민주주의가 안착될 수 있었을까? 솔직히 이게 당시 국민 소양이 문제가 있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문제가 있었던 게 정확히 말해서 문제가 있는 게 비성숙했다.
음,
그리고 솔직히 그 이후에 보세요. 그 후에 이 뭐지 이 이명박하고 박근혜 같은 어? 부정부패의 화신, 독재적 망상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대통령이 되는 걸 봐서는 저 그것도 아직 다 국민들이 왜 국민들이 뭐 바보다 그게 아니라 생각해보면 이런 것이 민주주의 과정이다. 미성숙한 게 성숙해지는 과정, 이런 과정이 없이 되겠냐. 근데 노 대통령은 그 성숙되는 과정에 큰 역할을 하셨다. 자기 욕심 안 부리고.
음, 음.
그래서 민주주의 안착시키는데 큰 업적을 낸 거죠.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 네 번째는 당연히 이제 언론 자유화. 어? 상당히 언론의 자유를 많이 보장했고 특히 이제 당시에 대표적인 게 대통령 풍자에 대해서 제한이 없었어요.
그쵸?
솔직히 이 부분만큼은 지금보다도 더 자유가 높았습니다.
더 자유로웠어요.
예.
예.
지금 대통령 비판하고 그럴 수 있습니까?
음,
심지어는 문재인 대통령 시절인데도 화면에 난리치고 난리치는데 그 당시는 막 그 뭐지 뭐 회장이 회장 같은 김형곤 지금 돌아가셨지만 김형곤 코미디언의 회장 회장 같이 대놓고 노태우를 막 풍자하는.
음, 음, 음,
그러면서 근데 이걸 이제 노태우 대통령이 뭐냐 아 이거 해도 된다고 허용해줘서 한 거거든요 사실. 근데 분위기가 그랬는데 불구하고 다 이런 어떤 이거에도 많이 있지만 이렇게 나름대로 좀 많은 업적을 남기셨다.
예,
이것이 다 오늘날의 이 올바른 국가를 만드는 데 초석이 됐다. 전 그렇게 봅니다.
네. 그 여러 가지 이렇게 얘기할 게 있지만 어쨌든 오늘은 이제 대통령 시절에 했던 여러 가지 업적들에 대한 얘기를 잠깐 같이 나눠봤습니다.
예, 예, 예,
이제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이제 그 또 다른 면에 대해서도 한번 논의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예.